대표님, 저희 지금 에스엘 탔잖아요.
음. SL63 AMG지. 음.
항상 오픈카의 끝판왕이라고 하셨는데 왜 그런 거예요?
음. 그게 내가 오픈카를 이 차 저 차 다 많이 타봤거든? 에스엘이 역사적으로도 얘네가 벤츠가 에스엘을 만들 때 그 시대적인 배경이 있어. 그게 지금 생각이 안 나. 옛날에 내가 에스엘을 좋아할 때 그걸 얘기했는데, 일단 우아하고 달릴 때 잘 달리고 벤츠 마크, 그리고 안에가 고급져. 다른 어떤 오픈카들보다 고급지거든? 에스엘이 그냥 그 급 시장을 다 먹어. 벤틀리고 뭐고 다 안 돼. 애스턴 마틴도 막 안 되고, 물론 걔네들은 또 비싸. 비싸서 경쟁이 안 되는 것도 있는데, 아, 이런 이 인승 로드스터의 가격 대비 끝판왕. 물론 싼 차들도 많고 더 비싼 것도 많은데, 중간쯤에서 나는 얘가 거의 모든 걸 다 압도한다라고 봐.
대표님, 저희가 지금 꽤 달리고 있잖아요.
그치, 속도가 지금 백.
근데 바람이 별로 안 느껴지네요, 정상이네요.
어. 잘 설계된 로드스터들, 이런 스파이더들은 바람도 잘 안 들어오는데, 요게 중요해. 뒤에 있는 이 windshield가 뒤에서 역류되는 회오리 치는 바람이 안으로 안 들어와야 되는데, 요게 되게 좋아졌어. 되게 가볍고 작아지고 바람을 잘 차단시키고, 이 오픈카가 아예 바람이 안 들어쳐도 안 돼요. 기분 좋게 바람이 스치듯이 가야 되는데, 얘가 지금 보면 원래 이런 aerodynamic은 bmw 애들이나 포르쉐가 잘하는데 확실히 우아해. 우아하게 바람이 지나가고 있어. 근데 머릿결이 아, 별로 안 날리잖아. 지금 속도가 막 백십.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좋다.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.
그럼 과거에도 에스엘 타셨었는데 그때랑 비교하면 어떤가요?
과거 에스엘이랑 비교하면 뭔가 그 에이비씨 유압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거랑, 그 다음에 미션이 좀 빠른 것들, 이 직전 전전 세대 이런 애들은 엠씨티 미션인데, 내가 봤을 때 얘는 엠씨티 미션이 좀 아닌 것 같고, 영상에서 제가 지금 엠씨티 미션에서 뭔가 바뀐 오토매틱 같다 했잖아요. 어제 퇴근하면서 막 싸보니까 토크 컨버터가 없는 것 같은 거죠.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엠씨티가 맞고, 지금의 벤츠의 이 엠씨티는 과거 이전의 엠씨티에 비해서 기계적인 부분이 훨씬 더 강해졌고, 엠씨티 미션의 최대 장점은 뭐냐면 홀수단, 짝수단을 따로 써주는 에스엠지 기어나 뭐 디에스지 미션, 디씨티 더블 클러치랑은 다르게 오토 미션들이 쓰는 유성기어 세트를 그대로 쓰고 토크 컨버터를 빼고 다판 클러치를 사용하기 때문에 동력의 전달에서 디씨티 같은 확실한 느낌을 주는데 큰 디스크의 다판 클러치를 쓰기 때문에 토크 대응이 되게 좋고, AMG 엔진들이 토크가 세기 때문에 디씨티를 쓰면 기어의 어떤 다른 문제나, 또 벤츠는 남의 미션을 돈 주고 사다 쓰는 걸 싫어하니까 부드러움은 토크 컨버터보다는 좀 부족하지만 일반적인 에스엠지에서 줄 수 없는 오토 미션의 부드러움과 동력 전달에 확실한 멀티다판 클러치인 엠씨티, multi clutch transmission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, 아, 매력 있습니다. 굉장히 기계적이고 강하고, 이번에 이 에스엘은 과거의 에스엘하고 다른, 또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bmw 엠팔 요 옆에 있죠? 와 다른 것들을 명확하게 제가 다 찾아냈어요. 그래서 와, 선택하기 쉽진 않은데, 저는 원래 비엠 엠바인데 살짝 콩이 어, AMG 에스엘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랄까? 나머지 영상 보겠습니다. 그리고 아주 옛날 것들은 미션이 완전 오토 미션 막 그런데, 그들하고 비교해보면 뭔가 얘는 좀 치밀해졌다고 해야 되나? 걔네들은 토크가 세고 단단하고 그냥 좀 무식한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, 얘는 여성미가 많이 넘치고 치밀해졌다는 느낌이 들어. 근데 확실히 육십삼 에이엠지는 벤츠 엔진에 거의 뭐 최고 레벨에 들어가기 때문에 S클래스를 탈 때는 뭔가 싼마이로 갔다 어쩌다 막 이런 거를 지적하고 싶은데, 얘는 물론 가죽이 내가 지금 가죽의 소재까지를 지금 파악할 수는 없는데, 이게 생긴 것들이 보면 뭔가 좋지 않냐? <laughs> 뭔가 딱 봤을 때 되게 잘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? 확실히 에이엠지랑 M은 엔진의 성격이 다른 것 같아. 이게 앞뒤의 무게 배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, M하고 얘랑. 그래서 M 차들은 앞바퀴의 공기압보다 뒷바퀴의 공기압이 한 이 피에스아이나 뭐 많게는 삼 피에스아이 정도를 더 넣어, 뒤쪽을. 그러니까 뒷바퀴의 후륜의 그 우선권이 되게 강하다는 세팅의 느낌이 드는데, 얘는 앞에가 뒷바퀴 쪽보다 이나 삼이 높아. 그러니까 앞이 무거운 거지, 차가. 근데 얘는 뭐 완전히 앞으로 무게가 편향됐다 느끼기도 어려운 게 운전석이 뒤쪽으로 몰려 있잖아, 지금 앞쪽이 기-, 길고. 그래서 느낌이 벤츠 에이엠지랑 bmw M이랑 가장 다른 건 무게 배분이랑 타이어의 세팅이 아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느낌이 아예 다르고, 예전에는 되게 부드럽게 또는 엠씨티는 약간 기계적인 느낌도 강하고 이랬는데, 얘는 그 두 개를 짬뽕시킨 것 같아요. 부드러움하고 기계적인 걸 잘 섞어가지고 해놨고, 여자 같고 우아하고 막 그런데 기계 덩어리 막 톱니바퀴가 마주 막 돌아가는 그런 기계에 있는 느낌이 되게 강해. 딱 달리면 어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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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픈카는 이거지. 이거거든. 역시 오픈카는 이거거든. 아, 세라믹 composite이 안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타이어를 이렇게 찢어버리는 느낌이 나는 브레이크를 좋아하거든. 옛날에 내가 이걸 돼지 몇 단다 그랬어. 돼지 몇 마리 잡았냐 이랬는데, 확실히 벤츠가 요새 욕을 많이 먹지만 요런 거는 사실 대량 생산하고 많이 파는 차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스페셜하게 만드는 차다 보니까 이런 거는 막 욕먹는 S클래스랑은 레벨이 다른 거지. 확실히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. 아, 요런 거는 오래 타줘야 돼. 이런 거는 끌고 다니면 아주 좋지. 내가 지금의 이 자리가 대단한 자리는 아니지. 나보다 엄청 유명한 유튜버들, 잘하는 유튜버들 많은데, 어쨌든 이 나이에 십 년 가까이 자동차 리뷰를 하면서 리뷰어로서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괜찮은 리뷰어가 됐잖아. 근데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첫 스타트가 벤츠 에스엘이야. 경포대 백서라는 영상이 수백만 뷰가 나왔는데, 경포대에 가서 이거 갖고 진짜 즉석 헌팅을 한 거야. 지나가는 여자들을 다 꼬셨어. 다 꼬셨어. 그게 내 생애 유튜브 시작점이야. 그래서 나는 벤츠 에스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. 내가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게끔 해준 어마어마한 아이템이거든. 그래서 나는 벤츠 에스엘을 되게 좋아해. 그래서 이 리뷰는 차가 좀 부족해도 마사지가 들어가지 않을까, 내 스스로. 나는 에스엘을 좋아하니까. 이렇게. 이 느낌이거든. <laughs> 야, 얘는 터보 소리도 그렇고 기가 막힌다, 야. 리뷰 기대하시라 그래.